예, 안녕하십니까. 강근성 경마 강근성입니다. 평소보다 영상이 조금 늦게 올라왔습니다. 직원이 그만뒀고 그러다 보니 경주 분석, 마방 내용 체크, 영상 촬영, 영상 편집, 문자 발송, 음성 ARS 녹음까지 몸이 두 개라도 모자랍니다. 영상 촬영 자체는 그렇게 오래 안 걸리는데 편집이 제일 오래 걸리죠. 지난주도 그래서 영상의 제주를 편집해서 올리지 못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역시 죄송하게도 이제 부산만 촬영이 되어 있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직원 구해서 제주까지 올릴 수 있도록 정상화하겠습니다. 지난주 거 영상만 보셔도 제가 잘했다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잘했다고 자랑하고 싶은데 그 자랑하는 영상 편집하는 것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자랑하고 싶어도 자랑을 못합니다. 하지만 뭐 굳이 자랑 안 해도 지난주 영상만으로도 다들 아실 테니 이번 주 역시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새로 시작하는 채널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나 좋아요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산 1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000m 이세마 루키 경주입니다. 자, 아무래도 뭐 뛴 게 없다 보니 마필의 혈통, 조교 때 걸음, 뭐 능검 때 보여준 모습, 자, 이런 걸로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확실히 좀 좋은 모습 보여줬던 2번 매직트리와 3번 크리스털 물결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저는 2번 매직트리, 이거는 초반에 밀면 더 밀릴 겁니다. 특히나 이번 편성 내측 게이트 유리한 조건으로 내측 2선, 3선 선입권 전개, 모래도 꽤나 잘 맞고 또 마지막에 밀고 나가는 힘으로나 또 혈통적인 기대치로나 조교 때 걸음으로나, 물론 이 추입력만 놓고 생각하면 3번 쪽이 조금 더 빨라 보이긴 하는데 2번도 마지막에 진심으로 밀면은 거의 뭐 3번만큼 나와줄 거라고 기대하고 있고, 추입 타이밍 역시 3번보다 빠르게 잡힐 테니 2번을 놓고 때리는 게 맞다. 이제 그 뒤에 3번 같은 거 붙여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초반 자리 싸움이 빡빡한 내측과 달리 이번 편성의 좀 외측 마필들은 상대적으로 순발력이 많이 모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개적인 편안함을 가지고 있는 8번 스트로베리 퀸, 이 마필이 보여준 주폭으로나 뭐 밸런스로나, 이거는 마방과 그리고 여기 스트로베리 퀸의 마주이자 생산자인 금악목장에서 좀 제대로 관리를 한 마필이구나 딱 보여지는 마필입니다. 뭐 1번도 관심을 좀 많이 받고 있는데 1번 같은 경우는 게이트 조건 자체는 상당히 좋지만 이 6번 안쪽으로 초반에 좀 선두권을 노려볼 만한 1번보다 초반 스타트가 더 빠른 마필들이 있고, 그리고 1번 같은 경우는 모래를 좀 못 맞는다라는 리스크가 있는지라 선행을 못 나가면 부러질 겁니다. 그래서 뭐 가져가도 3복 정도? 딱 여기에 현장 판단과 좀 경주 직전까지의 내용들로 괜찮은 복병 하나 붙여서 마무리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부산 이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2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좀 간단하게 넘어갑니다. 9번 스위트벨, 지난번 저희가 뒤통수를 세게 맞았죠. 완전 제대로 숨겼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저 같은 경우는 그것보단 잘 뛸 거다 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거기서 잘 뛰어봤자 능검이 워낙 처참했어서 아예 생각도 안 했던 마필인데 그것보다 잘 뛴다는 게 그렇게 선행을 까고 나갈 줄은 몰랐죠. 기대도 안 했던 엄청난 모습 보여주면서 그런 선행 조건에서 마지막 걸음까지 보여줬던 9번 스위트벨, 오늘 역시도 지난번 보여준 걸음이라면 사이즈가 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에 이제 붙여볼 만한 게 뭐 혈통적으로나 잠재력으로나 5번 패스트맨 같은 경우가 지난번 좀 아쉬운 걸음을 보여줬지만 단거리 스프린터형 혈통으로서 전개만 잘 풀린다면 분명히 잠재력이 있는 마필입니다. 그리고 능검보다 밀면 분명히 더 밀릴 텐데 그렇게 밀게 되면은 굉장한 선행력을 한번 보여줄 수도 있겠다. 그리고 그 선행력에서 마지막 뒷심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그만한 혈통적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뭐 8번 석세스 평화라든지, 여기에 뭐 지난번 좋은 걸음 보여준 뭐 4번, 지난번 뭐 꼴찌를 하긴 했지만 그 3착했을 때 걸음 자체가 상당히 인상적이었던 뭐 10번 에스벨 등등 해서 후차권에 붙여갈 만한 마필들이 좀 많습니다. 신마 편성 9번 스위트벨 강력한 축 놓고 후차권은 현장 판단과 마지막 마필의 현재 조교 상태 내용까지 더해 후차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부산 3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600m 경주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첫 번째 승부처, 자, 3번 월드태양. 뭐 이때까지 이렇게 올대가리로 팔려본 적이 없긴 하지만 이 마필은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는 그냥 안 되는 마필이다. 12전 빵승입니다. 2착도 한번 없습니다. 3착 한번 해봤는데 그 3착도 자력 입상은 아닌 딱 이 정도 약편성에서 전개적으로 얻어걸린 3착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은 그런 전개 또한 나올 만한 편성이 아니죠. 다실바 기수가 올라갔고, 자, 이번 편성에 서승훈 기수가 없기 때문에 또 김혜성 기수는 요즘 좀 아리까리하고 이러다 보니 그냥 기수 때문에 팔려주는 감이 강하다. 3착도 해봤고 편성도 약하니까 기수가 해주겠지. 저도 뭐 그거에 대해 크게 부정은 안 합니다. 부산은 기수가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경마장이다 보니 3번 월드태양 고려는 할 수 있겠지만 제가 영상에서 항상 얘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라고 말씀드렸으니 오늘도 뚝심있게 가겠습니다. 얘는 가져가도 삼복에, 만약에 오늘 다실바가 그냥 미쳐가지고 대가리 친 다음에 제가 이렇게 쪽팔릴 상황이 나오더라도 저는 그냥 뚝심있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놓고 때릴 마필은 1번과 9번, 10번 이 셋 중에 하나입니다. 다들 아실만한 제 주력 마방이죠. 백강열 마방과 김길준 마방, 임성실 마방입니다. 자, 이쪽 마방 내용들이라고 하면은 다른 예상가들도 저한테 내용 달라고 부탁을 하실 정도로 자신 있는 마방들이고, 마방의 내용을 떠나 이 마필은 오늘 뭐 전개적으로나 이번 편성에서의 상대적인 능력치로나 저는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1번, 9번, 10번 중에 딱 충마 하나 놓고 이 셋 다 가져갈 건 아닙니다. 이 중에서 한 마리 잘라낼 거고 나머지 한 마리 주력으로 한 방 보고 나머지 혼전도가 있는 편성이죠. 딱 두 마리만.
배당 나올 겁니다. 딱 이렇게 사두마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영상에서 3번 안된다, 월드태양 안된다, 안된다, 객관적으로 능력치가 부족한 마필입니다. 부산 3경주 오늘의 첫 번째 승부처 3번 월드태양 시원하게 미루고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부산 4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200m 경주입니다. 제가 요즘 정도윤 기수한테 정말 섭섭한 게 많습니다. 그래도 3번 BK 댄싱걸은 믿고 때리는 게 맞다. 정도윤 기수한테 왜 섭섭하냐? 답답합니다. 선행을 가야 하는 걸 추입으로 타고 있고 또 추입으로 타야 하는 걸 초반에 너무 밀린다 싶으니 무리해서 미는 바람에 마지막에 추입을 못하고 아예 그냥 감을 못 잡습니다. 애초에 그 전개밖에 안 되는 말을 탔고 마방에서 그 전개를 요구를 했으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 말에 맞는 전개를 해야 합니다. 그래놓고 부러지면 말이라도 안 하죠. 자꾸 여기저기 눈치 보면서 전개를 하니 환장을 하는 겁니다. 정도윤 기수가 능력이 없다라는 말씀 드리는 게 아닙니다. 능력 있는 기수죠. 하지만 요즘 생각이 너무 많아진 것 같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 이런 정도윤 기수도 요즘 딱 성적을 내는 스타일의 마필들이 있습니다. 딱 이런 스타일의 마필들이죠. 뭐 선행, 선입, 추입 그냥 뭘로 타도 되는 마필입니다. 정도윤 기수한테 딱 맞는 겁니다. 생각 많이 해서 최대한 유리하게 전개를 풀어내면 그게 더 잘 풀릴 만한 마필입니다. 딱 지금 필요한 마필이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말 가지고 그렇게 하니까 문제인 거지, 이런 걸로 그렇게 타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붙여갈 만한 게 8번 스마트 샤멜 같은 경우가 주행 분량이 좀 교정이 됐죠. 그러고 나서부터 조교 상태나 뭐 걸음 상태로나 상당히 많이 끌어올려졌습니다. 직전 1400m는 마필이 좀 체력이 안 됐는데 다시 줄여나온 거리 1200m에서 이 마필과 좋은 호흡을 보여줬던 다실바 기수의 호재가 있으니 뭐 8번 스마트 샤말로 딱 한 방 붙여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현장 판단으로 괜찮아 보이는 거 딱 한 마리만 더 붙여서 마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부산 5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800m 경주입니다. 6번 로캔디, 지난번 2000m 장거리 경기도지사배 대상경주에서 보여준 그 확실한 장거리 적합성, 결과는 아쉬운 4착이었지만 장거리를 처음 뛰어보는 마필이 그 정도 뛰었다. 그것도 바로 2000m였다. 잠재력은 충분히 봤습니다. 종반까지 걸음이 무뎌지지 않는 꾸준함까지 봤고 이번에는 서승훈 기수까지 좋습니다. 좋은데 이 6번과 비교해서 능력은 살짝 떨어질 수는 있어도 본인이 가장 자신 있는 거리, 가장 자신 있는 전개를 할 수 있는 1번 네버 기브업, 저는 이 마필을 오늘 제일 세게 보고 있습니다. 김혜성 기수가 요즘 뭐 이것저것 말이 많아도 얘만큼은 충분히 잘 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안쪽 1번 게이트 최상의 조건, 4번, 5번에 비해 발주는 살짝 아쉬울 수는 있어도 1번 게이트라는 조건이 이 마필들과 좀 비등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선행 경합 상황이죠. 4번과 5번은 선행을 나가야만 하는 마필들, 뒷직선에서 1번을 넘어가기 위해 좀 페이스를 끌어올릴 겁니다. 하지만 1번은 4번, 5번에 비해 초반 스타트가 아쉽다 뿐이지 중속과 탄력은 더 뛰어난 마필입니다.
1번 네버기브업은 초반 게이트 조건으로 자리 잡은 그 유리한 위치에서 선행 자리를 내주지 않기 위해 4번과 5번과 같이 탄력을 끌어올린다 하더라도 원래 이 마필이 가지고 있는 능력 수준에서 끌어내는 탄력만으로도 넘어가는 걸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넘어가지 못한 4번과 5번만 외곽 뺑뺑 도는 거지 1번은 체력 소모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경주 페이스가 빨라지며 6번과 같은 중후미권 추입마가 고생을 하게 되겠죠. 자, 혹은 4번과 5번이 너무 무리하게 넘어설라 그런다. 그랬을 때 1번은 그냥 자리 내준다 하더라도 내측 선입 최적 전개입니다. 체력 소모가 없는 그런 전개라는 거죠. 자, 조건상 1번 네버기브업 마방 내용으로나 뭐 조교 상태로나 6번 쪽에 아무리 눈길이 간다 해도 1번 한번 놓고 가볼만 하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6번 로캔디라던가 만약 1번 네버기브업이 선행 자리를 내주고 내측 선입권에 따라가는 선택을 한다면 이 4번 벌마브라운 같은 경우는 선행을 넘어서기만 하면 뛰는 마필입니다. 4번까지는 1번이 자리를 내준다는 가정하에 후차권에 받쳐갈 수 있는 마필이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내용 괜찮은 복병 하나 있으니 딱 이렇게 마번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주 넘어갑니다. 부산 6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800m 경주 오늘의 마지막 승부처입니다. 자, 이번 편성 선행이 만만합니다. 너도 나도 선행 한번 나가볼까? 라고 생각을 해볼 만한 편성이라는 거죠. 특히나 선행을 노려볼 만한 마필들 중에 눈 뒤집고 선행만 죽어라 파는 녀석들도 있습니다. 선행 경합이 굉장히 과열이 될 만한 편성이라는 거죠. 그렇게 선행 경합이 과열됐을 때 그 뒤에 어중간하게 선입해서 뛰는 마필들도 덩달아 같이 페이스가 빨라지고 체력 소모가 심할 만한 편성입니다. 거기에 1800m 장거리죠. 3선 4선 추입이 종반 한 방 쏘고 나올 수 있는 편성입니다. 3번 파워타임이죠. 초반 순발력과 중속도 꽤나 괜찮은 마필입니다. 원한다면 여기서 너도 나도 선행 한번 나가볼까에 껴볼 수 있을 만한 마필이죠. 하지만 굳이 그렇게 탈 만한 이유가 없습니다. 초반 순발력과 중속도 원한다면 뽑아낼 수 있으니 경주 흐름에 맞춰 유리한 위치를 원하는 대로 찾아갈 수 있는 마필입니다. 거기에 33조 권승주 마방의 강공까지. 자, 3번은 믿고 갑니다. 근데 여기 한 방 뭐 붙여갈 거냐? 딱 한 방. 인기도에 밀린 마필이지만 오늘 이 3번과 마찬가지로 오늘 가장 유력한 그 선행 과열의 전개 상황에서 종반 한 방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 인기도에 밀려있지만 추입뿐만 아니라 본인이 원하는 위치를 잡기 위해 체력 소모를 하지 않는 것까지 이 3번 파워타임의 비견이 될 만한 마필. 지금 액면상 보여지는 것 때문에 안 팔려주고 있지만 이 마필의 안쪽을 파보면 분명히 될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노림수 마필 한 방 붙이고 또 선두권 나가는 마필 중에 뭐 앞에서 버텨볼 만하다 싶은 거 한두 마리 정도 3복에 붙여서 오늘의 마지막 승부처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6경주 마지막 승부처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부산 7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300m 경주입니다. 자, 놓고 때릴 마필은 현장 가서 고민이 좀 필요합니다. 7번 홀리런 그리고 11번 해운대 파워, 이 두 마필 다 마방의 의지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둘 다 될 만한 마필이고 마방의 의지까지 강하다면 앞에 경주 흐름 보고 주로와 전개가 더 유리한 마필을 놓고 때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7번하고 11번 중에 놓고 때릴 마필은 현장 판단이 필요하다. 대신 여기서 이제 후차권에 받쳐갈 만한 복병 마필들 추천을 드린다면 먼저 5번 용암블랙. 데뷔전 시원하게 말아먹었습니다. 그리고 두 달간 공백기를 가지고 출전했던 복귀전, 이 마필이 능검 때나 데뷔전에서나 보여줬었던 주행 불량기가 확실히 잡혔습니다. 근데 이제 선행을 못 나갔죠. 초반부터 좀 뒤에 많이 밀려 마지막까지 그걸 넘어서지 못하고 끝났는데, 그 바로 다음 경주 주행 불량기가 잡혔던 거는 복귀전에서 확인했고, 본인이 선행을 나가자마자 마지막까지 좋은 여유가 있는 힘을 보여줬습니다. 아, 이거는 선행을 나가면 되는 마필이구나 라는 걸 모두가 다 확인했죠. 자, 그리고 나서 바로 직전 경주 같은 경우는 선행을 나가긴 나갔습니다. 하지만 늘려나갔던 거리에 마필이 체력이 안 됐죠. 자, 오늘은 지난번 대가리 쳤던 거리에 다시 내려왔습니다. 거기에 선행 경합이라고 해봤자 딱 4번 끝판역을 하나. 오히려 이 마필이 대가리 쳤던 경주보다 조건이 더 좋습니다. 이 마필의 문제는 잡혔고, 문제가 없는 상태에서 이 마필이 뛸 수 있는 조건은 선행이다 라는 거를 확인을 했으니 오늘 선행 조건을 만난 이상 5번 용암블랙 역시 빼놓고 갈 만한 이유는 없다. 이제 여기에다가 지금 공백기가 있는 마필이죠. 완전 마탱이가 갔었는데 확실히 잡혔습니다. 8번 서울드래곤 마필 상태 거의 한 90%까지 회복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조교 때나 또 주행심사 때나 보여지는 걸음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마필은 정상 컨디션이라면 뭐 7번이나 11번에 비빌 만큼 능력 있는 마필이니 8번 역시 체크를 해봐야 되는 마필이다 까지 추천드리고, 네, 다음 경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산 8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600m 경주입니다. 자, 10번 배틀크라이. 제가 신은석 기수가 고정으로 기승하는 모든 마필들 중에서 딱 유일하게 영상에서나 현장 문자에서나 항상 강하게 말씀드리는 마필은 10번 배틀크라이밖에 없습니다. 이 10번 배틀크라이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얘가 오늘 초반에 밀려 안 밀려, 이 마필은 경합은 신경 안 써도 됩니다. 불리한 주로 타고 경합해도 마지막에 힘이 남는 녀석입니다. 그냥 얘가 지 눈앞에 뭐가 있으면 의욕이 없고 다른 마필이 본인을 넘어서면은 꼬장을 부리는 거라 그냥 앞에만 나가면 됩니다. 이 5월 23일 이 사착했던 경주 딱 지 앞에 뭐가 뛸 편성이라 얘는 안 된다. 이거 인기도 1등 팔렸었죠. 이거는 저는 아예 마번에서 뺐습니다. 이거 뒤로 돌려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바로 직전 계속해서 인기도 1등 팔리다가 지난번 부러지고 나서 지난번 안 팔릴 때, 그리고 바로 직전 덜 팔릴 때 저는 이거 놓고 승부를 봤죠. 지난번 영상입니다. 제가 6월 13일 부산 8경주 승부 경주였고 이번 편성은 이겁니다. 자, 지난번 1400m 이것보다 200m 짧은 거리에서 뒤가 짧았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선입에서 뛰었기 때문에 뒤가 짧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고 여기에 10번 원더풀 비더 당시 복병마필 한 방 만들어서 쌍승식 70.2배를 승부경주에서 만들어줬던 그런 마필입니다. 자, 오늘 뭐 이 마필 갖고 승부는 안 봅니다. 승부를 안 보는 이유라고 한다면은 안쪽 3번 하늘만점 같은 경우는 선행을 나가지 못하더라도 뛰는 마필이라 능력상으로 보면, 객관적인 능력상으로 보면 게이트 조건까지 더 유리한 3번 하늘만점이 더 좋기 때문이지만, 마지막 경주 뭐 가볍게 배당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10번 배틀크라이 오늘도 한번 더 놓고 때려도 된다. 1600m입니다. 그리고 안쪽 마필들 이 3번과 10번 사이에 앞에 나가는 마필이 없습니다. 코너 진입 전에 무조건 3번 옆에 붙일 수 있는 편성입니다. 그렇게 되면 뭐 경합 조건은 상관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오히려 옆에서 누가 뛰고 있으면은 그건 또 승부욕이 있습니다. 그거는 무조건 이기겠다고 이 악물고 뛰는 녀석이고, 그 마필이 본인을 넘어서는 순간부터 서는 녀석이라 이 3번 옆에만 붙이면은 10번은 오늘도 된다. 저는 현장에서 초기 빡 하고 오면은 뭐 10번 배틀크라이 놓고 때릴 생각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강근성 경마의 강근성이었습니다. 내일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